청소년 뮤지컬의 편견을 깨다. 안녕하세요. 날컴퍼니에서 기획 및 연출을 맡고 있는 부대표 정소리입니다. 눈높이에 맞출 수 있는 공연? 아무래도 청소년들끼리만의 언어를 어른들이 이해하고 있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들의 언어를 이해해야지만 또 그들과 소통할 수 있고, 또 그들의 현실을 이해해야지만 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고, 또 청소년들은 되게 자극적인 컨텐츠를 많이 접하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것을 보고 있는가, 어떤 것에 영향을 받는가, 이런 것들을 공연으로 시각화해낼 수 있는 공연이 눈높이에 맞추는 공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뮤지컬을 전공을 했고 대표님은 연극을 전공을 하셨어요. 그리고 또 저희가 연기, 배우 활동도 하긴 했지만 아이들 가르치는 일을 되게 오래 했었거든요. 아무래도 학교 공연은 전문 공연장에서 이루어지는 공연이 아니기 때문에 스텝적인 제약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배우들이 무대를 채워야 되는 게 거의 80% 이상인 것 같거든요. 저희가 배우들 트레이닝도 시킬 수 있고, 또 부족한 부분은 가르쳐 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배우들이 또 각자 가지고 있는 매력이나 특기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최대한 작품 안에 녹아들게 해서 무대를 채워나갈 수 있게 하는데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었어요. 사전에 협의가 안 된 상태에서 학교에서 화재 경보 대피 그런 훈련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공연은 진행을 하고 있다가 되게 클라이막스의 장면이 갔는데 갑자기 윙 경보가 울린 거예요. 저는 그때 배우를 하고 있었거든요. 무대 위에 쓰러져 있는데 갑자기 아이들이 경보를 듣고 우르르 다 나가버린 그런 사건도 있었고, 조금 애로사항이라고 한다면 이제 엘리베이터가 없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장비가 한 500kg 이상이거든요. 굉장히 무거운데 그 장비들을 다 계단으로 올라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여자 배우건 남자 배우건 막 다 붙어가지고 이렇게 낑낑대고 올라가고, 그럼 저희들끼리 이제 아, 이제 공연 끝났다. 학교 공연뿐만 아니라 청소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개발을 하고 싶어요. 청소년들은 현재 대중매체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유튜브, 케이팝 음원들, 영화, SNS. 근데 저희도 그쪽 분야에 대해서 되게 지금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게 별로 없고 대중매체에 쏠려 있는데 또 거기 그 대중매체 안에서 보여주는 모습들이 늘 유익한 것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희는 아이들이 유익하면서도 재밌게 접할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개발하는 게 목표이자 방향성인 것 같습니다.